네, 안녕하세요. 오늘 위메이드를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오늘 이렇게 삼 퍼센트 하락으로 사만 사천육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위메이드는 이 미르엠, 이 미르엠 글로벌 버전이 출시가 되자마자 동시 접속자 수가 십만 명을 돌파를 하면서 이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사만 원 이 라인을 좀 강하게 돌파를 해줬습니다. 자, 이 위메이드는 지금 이 미르엠 포커싱이 좀 맞춰져 있는데 이 미르엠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애니팡 시리즈 신작 출시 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제가 뒤에서 이 내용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좀 주식을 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를 먼저 좀 간단하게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은 뉴욕주 삼 대 증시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국내 증시 또한 이 미증시의 영향으로 일 퍼센트가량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준 모습입니다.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올해 들어서 증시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자, 아직은 이 이천오백 선을 돌파하지는 못하고 현재 이렇게 박스권을 좀 형성하는 이러한 모습이지만 흐름 자체는 좀 좋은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좀 이런 장, 이런 장에는 큰 수익은 어려울지 몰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꼭 해주셨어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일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이 탈콘 알에프제약, 이 탈콘 알에프제약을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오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비보존이 개발한 오피란제린이 임상 삼 상에서 유효성을 입증을 하면서 이 비보존 지분의 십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탈콘 알에프제약이 무려 이십이 퍼센트 갭을 띄우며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시가 보시게 되면 천사백이십팔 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천사백이십팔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화끈하게 좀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유엔젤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육일날 한국정보통신, 삼일날 코이즈, 이일날 브레인즈 컴퍼니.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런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위메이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뉴스를 좀 먼저 살펴볼게요. 임영웅 효과 한 번 더, 위메이드 플레이 모델 계약 연장 검토라는 이러한 뉴스인데요. 자, 애니팡 시리즈 이 신작이 원래는 뭐 이월 십일 날에 출시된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우선 출시 일정은 현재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이 위메이드 플레이는 최근에 새 게임 출시 등을 앞두고 이 임영웅, 이 임영웅 모델 계약 연장을 검토하기 시작을 했어요. 추가 계약 여부는 늦어도 올해 일 분기 말쯤에 좀 전해질 전망이다라고 하거든요. 통상 이 모델 계약은 광고 시작 이, 삼 개월 전부터 좀 이뤄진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올해 이 분기쯤에는 출시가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우선 이 출시 일정은 제가 정확한 일정이 나온다 그랬을 때 다시 좀 영상을 촬영을 해드릴 거고요. 자, 이번 재계약을 검토하는 이 배경에는 애니팡 시리즈 부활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 임영웅을 앞세워서 고객층을 칠십삼만 명, 이 칠십삼만 명 가량 늘렸어요. 이 애니팡 시리즈가 한국에 출시가 된다. 그러면 이 임영웅 씨 팬덤을 기반으로 굉장히 좀 많은 유저를 들어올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이 저항 라인, 자, 이 사만 원 저항 라인을 좀 돌파를 해주면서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하락이 좀 나와줬지만 보시게 되면은 이 양봉의 몸통 상단 부분을 이탈을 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서 이 오일선도 좀 지속적으로 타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게 이 골든크로스 형성을 하면서 이십일선의 지지를 지속적으로 받고 있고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려는 시도가 좀 지속적으로 나와줬다. 조만간 이 저항 라인을 뚫어줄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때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거래량. 자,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면서 이렇게 좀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해줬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충분히 좀 저점 매수해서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기회다라고 제가 좀 영상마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또 이 전체적인 좀 차트의 흐름을 보면은 자, 이때가 이 세력들이 좀 매집을 했던 이러한 자리거든요. 자, 근데 이 비슷한 이 바닥권에서 지금 거래량이 이만큼이 터졌다. 다시금 매집을 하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지금 자리에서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좀 이 자리까지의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자리에서 저항은 받을 수가 있다라는 점, 크게 저항받는 모습 보여준다면 우리가 일부 물량 정리하시는 이런 시나리오를 세워두셔야 되고요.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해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주식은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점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